안녕하세요. 글로벌 오토뉴스 원선홍입니다. 오늘은 저는 기아 소형 SUV죠. 최초의 소형 SUV 스토닉의 신차 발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일단은 코나가 발표가 됐죠. 최근에. 요즘에는 작은 SUV들에 대한 소식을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글로벌 오토뉴스 뉴스 사이트를 통해서도 상당히 좀 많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또 최근에도 시승기도 전해드렸던 그 코나에 이어서 요번엔 또 스토닉 소식을 좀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일단은요, 디자인이 좀 코나랑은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죠. 코나가 조금 더 좀 강인한 인상에 좀 다이나믹한 좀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같은 경우는 큰 묵직묵직한 큰 선을 통해서 좀 더 남성적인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게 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사진으로 볼 때는요, 상당히 조금 앞쪽 모습이 납작하게 눌려 있어서 좀 이렇게 좀 눌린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직접 와서 보니까 그런 인상은 좀 덜한 것 같아요. 오히려 좀 실제로 만났을 때의 모습이 좀 더 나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헤드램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 뭐 코나랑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부분이기도 하겠죠. 코나 같은 경우는 cascading 그릴이, 현대의 cascading 그릴이 적용이 됐었지만, 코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호랑이 코 디자인이라고 불리는 요 그릴 디자인이 적용이 됐고요. 일단은 코나의 그 분리형 헤드램프가 있었죠. 주간 주행등하고 헤드램프가 이제 분리됐던 그러한 디자인이 있었는데, 스토닉은 그런 형태는 아닙니다. 일체형이 있고요. 방향지시등과 이제 헤드램프가 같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요 아래에 그 안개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나 특징적인 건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이 지금 완전히 막혀 있다는 부분이에요. 공기 유입구는 이 밑으로 들어오게 돼 있고요. 조금 이제 한번 옆으로 한번 좀 볼게요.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이 roof rack이 있다는 부분, 그리고 이 C pillar 디자인이 조금 특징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자동차 디자인에 있어서요, 그 C pillar 디자인이 상당히 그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조금 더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측면에서 봤을 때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키워드가 되는 것 같고요. 한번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기아차가 보여줬던 실내 디자인을 많이 좀 따르고 있어요. 아쉽게도 지금 <laughs> 조금 실내가 어두운 상황이라 조금 보여드리기 어렵지만, 일단은 운전석에서 앉았을 때 그 포지션을 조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전에 시승했던 그 현대 코나 같은 경우에는 시트 포지션이 예상 밖으로 좀 놀라서 좀 제가 상당히 좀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아무래도 저 여성 소비자들까지 좀 폭넓은 그 소비층을 위해서 좀 시트도 높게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기아의 이 스토닉은 어떨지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꽤나 높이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laughs> 아쉽게도 여기가 수동 작동입니다. 코나는 자동이었어요. 확실히 지금은 열려 있긴 하지만요. 네, 썬루프가 지금 열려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네, 대충의 위치가 코나보다는 조금 더 낮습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낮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하단으로 내렸을 때의 시트 포지션이 코나보다는 조금 더 낮은 느낌이 듭니다. 시트 자체가 조금 더 낮게 될 수도 있지만요. 요 센터 fascia가 조금 더 올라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 운전석 포지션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러한
코나와 또 동일하게 스티어링 휠 주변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나 기아의 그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하죠. 현대에서는 이제 스마트 센스라고 부르는 주행 안전 장치들이 요 왼쪽에도 위치해 있고요. 센터 fascia 중앙에 있는 이제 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보면 기존에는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floating 방식이었지만 기아차는 이 좌우에 에어컨 덕트가 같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밑에는 공조장치 버튼들이 있고요. 공조장치 버튼 같은 경우는 게임패드를 형상화했다고 해요. 좀 비슷한 이미지인 것도 같습니다. 하단에는 이제 12V 아울렛과 USB 포트가 있는데 같은 경우는 무선 충전은 빠져 있습니다.
인데요.
무선 충전은 없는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 없도록 되어 있고요. USB도 하나, 그 다음에 12V 아울렛도 하나만 위치해 있습니다. 코나는 두 개가 있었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점이 조금 편의 장비에 있어서는, 이 운전석에 있어서의 그 편의 장비에 있어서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싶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이제 열선 시트라든가 시트 웜 버튼이 있네요. 하지만 쿨링은 또 없습니다. 코나와 사실 조금 비교를 하자면 옵션이 몇 가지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만큼 이제 가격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었던 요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모든 것을 갖추고 있다면 당연히 가격이 비싸지겠죠. 몇 가지를 조금 희생하더라도 좀 가격을 낮추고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운전석 시트를 이제 제 체형에 맞게 조금 위치를 조정했었는데요. 그렇게 확축은 나니까 무릎 공간이 한 주먹 하나 정도가 남고 또 머리에도 주먹 하나가 조금 여유 있게 남네요. 여유롭습니다. 예, 뒷좌석 소형 SUV 치고 이 정도 공간 뽑아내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요. 코나와 스토닉 역시 이렇게 아주 좋은 모습을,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징, 코나와 좀 차이점이라면 여기 USB 포트가 또 하나가 있네요. 네. 뒷좌석 편의성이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좀 화면이 좀 어둡네요. 좀 보이진 않지만 일단 USB 포트가 하나 위치해 있고요. 트렁크 한번 보죠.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 351리터 적재 공간인데요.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나 같은 경우는 사실 한 층이 그냥 있었고 그 들면 이제 바로 뭐 서랍 같은 공간이 있었는데 스토닉 같은 경우는 그냥 넓게 뚫려 있네요. 다. 오히려 실용성은 이쪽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고, 그러니까 적재 공간 트렁크의 높이 같은 경우에 코나보다 살짝 높은 것 같네요. 코나가 제 허벅지 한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상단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미묘한 차이긴 하지만 그 물건을 실을 때 적재할 때 좀 편의성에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뭐 실내 적재 공간 자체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한번 그리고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닉 같은 경우는 이제 1.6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됩니다. 지금 110마력이고요. 토크는 30.0인데요. 디젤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됩니다. 당연히 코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솔린과 디젤 뭐 두 개 라인업으로 일단 구성이 돼서 수출 모델도 그렇게 출시가 되고 있는데, 스토닉만큼은 이제 디젤 모델, 단일 모델로 출시가 되는 게 좀 특징이자 조금 특이한 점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좀 뭐 국내 판매뿐만 아니라 좀 글로벌 시장에서의 판매 전략 차이인 것도 같아요. 스토닉 같은 경우는 유럽 시장을 조금 중심으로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코나 같은 경우는 뭐 미국 시장 그리고 뭐 중국 시장까지도 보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코나는 조금 더 다양한 그 엔진 베리에이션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일단 스토닉은 디젤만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코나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 출시도 예정돼 있고, 스토닉 같은 경우도 아직은 스토닉은 근데 아직은 그 전동화 차량, 뭐 하이브리드라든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 출시 계획은 아직 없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특징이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뭔가 이 스토닉은 조금 더 지금 이 순간에 조금 집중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경제성이라든지 차량의 가격을 아주 극단적으로 낮췄다든지 1,800만 원대의 디젤 모델을 찾기가 사실 쉽지가 않은데 1,800만 원대로 그 엔트리 모델의 가격을 맞췄고요. 또 연비 또한 17.0이거든요. E급 소형 SUV급에서 가장 연비가 좋은 차량이 이제 QM3죠. 17.3 나오고 있는데요. 디젤 모델로서 지금 그 바로 밑에 거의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과 함께 이제 연비, 이 두 가지의 그 어쩌면 그 20대, 30대 소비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 요소를 아주 잘 잡아낸 그러한 모델인 것 같고요. 타겟의 목표를 한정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옵션이 빠진다든가 아니면 뭐 라인업을 좀 디젤 단위 모델로 한다든가 그러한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조금 간단히 스토닉에 대한 모습을 좀 살펴봤고요. 더 자세한 모습은 7월 말에 미디어 시승 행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때 더 자세한 모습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글로벌 오토뉴스 원선웅이었습니다.